안녕하세요. 대팔이닷컴의 대팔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중국 무역대행 사입을 쉽게 하는 핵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무역대행에서 사입을 쉽게 하는 방법은 시스템화된 툴과 믿을 수 있는 파트너를 활용하여 효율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중국 무역대행 사입을 쉽게 하는 핵심 방법으로는 믿을 수 있는 무역대행이나 구매대행업체를 선정해야 하고, 조건으로는 한국인 운영 또는 한국어 대응이 가능해야 합니다. 제품 검수 및 실사진을 제공해야 하며 바이어와의 커뮤니케이션 대행, 가격 협상, 샘플 요청 등 이 원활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중국 무역대행 대 중국 구매대행. 중국에서 물건을 들여오는 사업 방식 중 중국 무역대행과 중국 구매대행은 비슷해 보이지만 목적과 운영 방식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아래의 두 방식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비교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무역대행은 수입, 통관, 배송까지 전반적인 무역 과정을 대행해주고 셀러, 사업자 중심, 사업자 통관 위주의 개인 소비자 중심이고 사업자 통관, 수입 신고 필요를 필수로 진행해주는 업체입니다. 중국 무역대행은 대량, 도매 또는 수입 유통 목적, 중국의 대표 플랫폼인 2688, 알리바바, 도매처를 통해서 대행을 해주고 관세 플러스 부가세가 등 사업자 통관에 필요한 고정 비용이 발생, 세금 계산서 발행 가능합니다. 검수 및 창고 정밀 검수, 창고 보관, 포장 등 가능하고 쇼핑몰, 스마트 스토어, 도매업자, 유통사 등 사업자 업체가 주체입니다. 필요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통관 고유부호, 국내에서 받으실 주소 연락처 등이 필요합니다. 리스크라면 아무래도 통관, 인증, 세금 리스크가 존재하고 반대로 생각하면 매입 자료가 투명하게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세금 신고를 할 때 유리하고 편리합니다. 중국 구매 대행은 소비자의 요청에 따라 제품을 대신 구매해주는 서비스. 주 대상은 개인 소비자 중심이고 수입 통관 종류는 개인 통관 또는 소액 수입, 샘플이 많으며 물량 규모 또한 소량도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타오바오에서 많이 대행을 해줬지만 현재는 2688에서도 많이 대행을 하십니다. 관세 및 세금은 $150 이하 무관세, 미화 기준, 개인 통관이고 검수는 소량이기 때문에 간단한 검수가 이루어지며 추천 대상으로는 구매 대행 브로커, 크몽 판매자, 직구 희망을 하는 개인입니다. 필요 서류는 간단하게 개인 통관 부호만 있으면 가능하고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낮고 단 브랜드 위조, 짝퉁 등이 국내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중국 무역대행에서도 소량 샘플 구매가 가능하며 중국 구매대행 또한 대량으로 사업자 통관도 가능합니다. 사실상 두 업체가 같은 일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무역대행을 통해 사입을 쉽게 하는 핵심 방법. 중국 무역대행을 통해 사입을 쉽게 하려면 사입의 복잡한 과정, 상품 검색, 소통, 검수, 통관, 배송 등을 자동화 시스템화해야 합니다. 국내 트렌드 기반 상품 리서치부터 시작해서 무작정 2688에서 찾지 말고 먼저 한국에서 잘 팔리는 상품을 분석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런 다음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268, 타오바오에서 역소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검증된 중국 무역대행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대행사는 단순 구매만 해주는 곳이 아닌 입고, 검수, 포장, 통관, 배송까지 관리해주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검토 포인트로는 실사진 검수 가능 여부, 바코드, 원산지 표기 등 요청 가능 여부 등이 가능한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중국 무역대행을 쉽고 체계적으로 운영하려면 전문 업체 자동화 툴 명확한 프로세스 이 세 가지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중국 무역대행과 상품 소싱부터 수입 통관, 검수, 배송까지 전 과정을 대행업체가 처리해주고 타오바오나 2688의 상품을 대신 구매, 한국까지 보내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 무역대행의 제품에 따른 투명한 수수료 구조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품과 배송비 대행 수수료 관세, 부가세 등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직접 주문할 때와 해외 직구보다 빠른지를 파악하고 소통과 응대를 빠르게 해주는 중국 무역대행 업체의 특징을 제대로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 대팔이닷컴을 통해 중국 무역대행 사입을 쉽게 하는 핵심 방법에 관해서 어떠신가요? 중국 무역대행 업체의 주요 특징을 공유해봤어요. 무역을 시작하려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대팔이닷컴의 대팔이었습니다.